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 2021년 2월 4일 매매일지 공개해드립니다. 오늘은 한국가구와 오성첨단소재, 효성화학 세가지 매매했습니다. 효성화학은 0.01% 손실이 일어서 그냥 빼낸 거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오늘 또 이게 종가 베팅을 처리하고 나서 장이 흔들흔들 하는 모습을 보니까 역시 종가를 해야 되겠구나, 어쩔 수 없구나, 그런 생각을 또 했었습니다. 종목을 하나씩 보면 한국가구는 엄청 힘이 강했었는데 얘가 실적이 좋아서 오른다고 하거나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제가 언제나 아쉽지만 저점에 거의 끝에 가서 샀습니다. 제가 이제 거의 이제 손해 안 보기 위해서 거의 마지막에 사기로 했죠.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잘 들어가서 동시호가에 오르고 시초가에 바로 팔고 나왔습니다. 얘도 음봉 한번 만들어서 털고 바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요게 저는 이제 불안해서 버티지 않고 주는 만큼 먹고 나오는 스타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얘가 보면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그런 걸 예측하진 않죠. 그냥 갈만한 곳에서 종가 베팅하고 수익 내고 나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효성화학 들어갔는데 효성화학은 여기 얘도 막판에 들어갔죠. 얘는 오히려 조금 빨리 들어간 게 더 좋았던 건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빨리 들어가는 건 포기하고 들어갔는데 아침에 시가에 살짝 떴거든요. 0.4%. 근데 얘가 어저께 시외에도 빠졌었고 그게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그렇게 좋지 않았어 가지고 제가 털어버렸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살짝 기회들 다 줬었는데 저는 여기 아침에 장전 시간에서 나갔어요. 장전 시간에 매도, 어저께 시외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매도가 찰 줄 알았는데 금방 체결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팔려 나갔습니다. 그래서 얘 떼어내고 원래 한국가구 수익이었던 거 바로 털어내서 아침에 끝이 났고, 오후에는 제가 종가 베팅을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간 종목이 증백 종목이라서 오성첨단 소재를 매매하려니까 돈이 안 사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로 살 수 있는 금액이 200 몇만 원? 280만 원 이 정도라서 그냥 그만큼만 이렇게 딱 샀는데 그냥 동시호가 오르길래 비중도 얼마 안 되고 해서 그냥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1% 사자마자 바로 1% 먹고 나온 거죠. 근데 시외 얘가 1% 더 갔어요. 오성 먼저 샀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그 증백 종목을 그냥 사버렸더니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 증백은 얄짤이 없네요. 그래서 한 종목만 종가 베팅 들고 넘어갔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제가 일봉으로 보면 한국가구도 그렇고 얘도 좀 이대로 음봉으로 그리긴 했는데 한국가구보다는 얘는 이제 흔들흔들하면서 조금 더 갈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차트가 엄청 이제 초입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생기는 걸 보면, 그리고 제대로 시세를 뽑지도 않았고요. 계속 매집 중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제가 스윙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렇게 정확하게 예측하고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긴 한데, 이 효성화학은 진짜 차트가 너무 예뻤어요. 일봉이 그냥 한 번쯤 더 올려줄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 종가가 거의 5% 넘게 오르고 끝이 났죠. 그래서 이렇게 갈만한 데서 사면 어느 정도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저점이 없었죠. 제가 판 게 거의 최저점이죠. 네, 그렇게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오성첨단 소재는 일봉이었던가, 네, 얘는 좀 약간 고점이 높아서 사실 좀 주춤했던 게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마감했고, 그리고 다들 이제 다음 주부터 실전투자대회가 시작되는데 실전투자대회 다들 신청하셨나요? 여기 실전투자대회 여기 있는데 여기 그냥 참가 신청해가지고 닉네임 하나 적고 뭐 이것저것 동의 동의 누르면 금방 참가 신청이 되거든요. 월요일부터 수익률 투자대회 하는 건데 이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신청만 해놓고 나면 이렇게 밑에 보시면 매주 200명씩 스타벅스 준다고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받거든요. 대회할 때마다 한두 번씩 받아 먹는 것 같아요. 이걸로 스타벅스 받아 먹고 키움에서 하는 이벤트 제가 다 맨날 맨날 지원해서 거의 한 2주에 하나씩은 스타벅스 받는 것 같고 한 달에 하나 정도는 스타벅스를 꼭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회 참여하셔가지고 실력 체크도 하시고 스타벅스도 한 번씩 받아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인이 가지신 자금이 100만원에서 500 사이면 100리그로 가고, 500에서 3000 사이면 500리그로 가고, 3000에서 1억 사이면 3000리그 가고, 1억 이상이면 1억 리그로 가죠. 근데 저는 1000만원 정도로 하고 있으니까 500리그로 갈 겁니다. 요 실전투자대에 보면 500리그가 제일 핫하거든요. 수익률이 엄청 높게 나오고 여기서 입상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거기 등수를 올리기도 어렵고 상위 몇 퍼센트 올라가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수익률이 제일 복잡합니다. 오히려 100클럽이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다들 한번 지원하셔가지고 재미로 해보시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하다가 좀 매매 잘 안되면 그냥 안 쳐다보면 되거든요. 제가 안 들어가서 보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손해보는 거 없으니까 다들 대회 신청하셔가지고 실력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에 신청하시고 여기 이제 대회 기간 동안 열심히 매매하시면 됩니다. 대회가 거의 두 달인데 이 갈수록 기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한 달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한 달 반이 됐다가 지금 거의 두 달인 것 같은데 조금 기간이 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고, 오늘 장이 많이 빠져가지고 조금 가져가시던 분들은 힘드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미선물을 보니까 빠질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빠지는데 장 시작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내일도 다들 상투하시고 오늘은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